안녕하세요. 정보가 세상을 바꾼다 인포뱅크입니다. 이번에 전해드릴 내용은 삼성중공업 삼 조 잭팟, 단일 계약 세계 최대, 한국조선해양 육천삼백칠십억 수주, 이 두 가지 내용을 가지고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이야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삼성중공업이 단일 규모 최대 이십 척을 수주했다라는 지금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삼성중공업이 단일 선박계약으로서는 세계 조선업 역대 최대 규모인 이십 척을 이번에 수주를 했다라는 내용입니다. 이는 중형자동차 십만 대에 해당하는 규모인데요. 삼성중공업은 파나마 지역 선주로부터 일만 오천 티이유급 컨테이너선 이십 척을 총 이조 팔천억 원에 수주했다고 이십육일 날 밝혔습니다. 업계에 따르면 이번 수주한 원래 주인은 대만의 해운사 에버, 에버그린 마린이라고 지금 알려지고 있어요. 이번 초대형 수주 계약을 앞두고 삼성중공업은 중국의 후다, 후동중화조선 그리고 일본의 이마바리조선, 이 세 회사들이 지금 경쟁을 딱 붙었는데, 어, 지금 삼성중공업과 지금 후동중화조선이 반반씩 나눠 가질 것으로 지금 예상을 했어요. 그런데 삼성중공업이 혼자 싹쓸이를 해버린 거죠. 이번에 삼성중공업이 수주한 컨테이너선, 그 가장 큰 뭐, 그 수주가 되었던 원인이 이거 같아요. 연료 절감 기술인 energy saving device와 그리고 차세대 smart ship solution인 에스베슬이 이번에 탑재가 될 수 있다라는 이 스마트 선박에 대해서 관심을 더 가졌기 때문에 이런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기술력 때문에 삼성중공업을 선택을 했을 가능성이 더 높다라는 것이죠. 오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까지 순차적으로 이것이 선주사에게 인도될 예정입니다. 삼성중공업은 올해 들어서 벌써 사십이 척, 한국 돈으로 오조 칠천억 원, 총 수주액이 오십일억 달러, 이 정도 수주했다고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이번 초대형 계약으로 단숨에 올해 목표 칠십팔억 달러의 육십오 퍼센트나 벌써 삼월이 지나가지 않은 이 상황에서 달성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작년은 거의 최악이었죠. 작년과 비교하면 이 지금 수주 상황은 굉장히 빠른 수치라는 거죠. 작년과 같은 경우는 십일월이 되어서야 그 목표 금액의 삼십 퍼센트에 달성을 했지만 올해는 벌써 삼월이 지나가기도 전에 육십오 퍼센트를 달성한 것이에요. 이것을 단순 비교를 해봐도 어마어마하게 빠른 속도라는 것이죠. 그리고 수주잔고도 이백오십팔억 달러로 늘어나서 오 년 내 최고치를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수주잔고가 이천십칠 년부터 지금 현재까지 지금 이렇게 나왔어요. 이천십칠 년에 이백팔억, 이천십팔 년에 백구십이억, 이천십구 년도에 이백삼십억, 이천이십 년도에 이백이십이억, 현재 이백오십팔억 달러. 그런데 이 수주액이 지금 수주 잔고가 점차 늘어나면 늘어났지 이게 줄어들지는 않을 거거든요. 그래서 현재 보시면 어, 제일 많았던 시절이 이천십구 년도예요. 작년에 조금 줄었죠. 예, 그리고 올해 다시 늘은 상태다. 이것을 보면서, 어, 곡선이 이 정도 튀어오른다라고 지금 보시면 돼요.
삼성중공업 관계자도 이렇게 말했죠. 올 들어서 해상 물동량 회복 그리고 운임 인상 이런 것들이 글로벌 발주 환경에 호전이 되었어요. 그러면서 컨테이너선 그리고 원유 운반선을 중심으로 수주가 늘어나고 있다라고 말을 하고 있고, 확고한 시장 지배력을 바탕으로 수주 목표 달성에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지금 밝히고 있어요. 자, 지금 보시면, 어, 해당 해상 물동량이 회복이 돼가고 있어요. 작년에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어마어마하게 해상 물동량이 줄었었는데 나중에 후반기에 늘어나면서 완전히 회복 상태 되고 지금 운임 비용도 천차만별로 올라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어, 수에즈 운하가, 수에즈 운하의 어떤 화물선이 지금 침몰이 돼 있었죠. 이러면서 지금 여기에 일주일 넘게 정지가 될 거다라는 지금 이 말이 나오고 있어요. 이러면서 더 많이 운임이 인상이 될 것이다 라고 해서 지금 해상에 대한 그리고 지금 조선업계에 대한 것이 지금 거의 핑크빛으로 다 돌아가고 있다라는 거죠. 영국의 조선해운 시장 조사 기관인 클럭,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올해 전 세계에서 발주된 일만 이천 티유급 이상 네오파나막스급 대형 컨테이너선 총 육십육 척 중 삼성중공업이 절반가량인 삼십사 척, 오십이 퍼센트를 수주해서 시장 점유율 일 위를 기록했다라고 지금 말을 하고 있어요. 말하자면 컨테이너선의 대표주자 삼성중공업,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삼, 아, 한국조선해양도 컨테이너선 다섯 척을 수주를 했는데요. 지금 현대중공업그룹의 조선 중간 지주사인 조-, 한국조선해양이 육천삼백칠십억 원 규모의 초대형 컨테이너선 다섯 척을 수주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한국조선해양은 최근 대만에 있는 선사인 완하이라인과 일만 삼천이백 티유급 초대형 컨테이너선 다섯 척에 대한 건조 계약을 체결했다라고 지금 이십육일 날 밝혔어요. 이번에 수주한 초대형 컨테이너선은 길이가 삼백삼십오 미터, 너비가 오십일 미터, 높이가 이십칠 점 삼 미터로 현대중공업에서 건조가 되어서 오는 이천이십삼 년 상반기부터 선주자에 순차적으로 인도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특히 이 선박은 질소산화물 저감장치인 에스씨알을 탑재를 해서 국제해사기구의 환경 규제에도 대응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죠. 전세계 컨테이너선의 운임 지표인 상하이 컨테이너선 운임 지수는 지난 이천구 년 이후 최고치인 이천팔백팔십오 포인트로 지금 이게 일월 기준이거든요. 지난 십구일 날 이천오백팔십사 포인트를 기록해서 전년 동기인 팔백구십팔 포인트 대비 벌써 세 배나 올랐어요. 작년보다 벌써 이 가격이 세 배나 올랐다라고 보시면 어, 그 지금 물건을 보내는 사람 입장에서는 지금 어마어마하게 힘들겠죠. 그러면 이게 어떤 영향까지 미치냐면 전 세계 물품의 가격까지 올리게 되는, 한마디로 인플레이션의 현상까지 올 수 있는 이런 거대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컨테이너선이 높게 유지되면서 신조선가 지수 또한 상승세인데요. 조선 해운시황 조사 기관인 클락슨 리서치에 따르면 컨테이너선 신조선가 지수는 지난해 십이월 달에 칠십오 점 사를 기록한 이후에 칠십육 점 사, 칠십칠 점 사, 팔십이로 월 평균 삼 퍼센트나 상승하고 있어서 지금 현재 조선에 지금 주문을 넣으면 가격이 점차적으로 튀고 있다라고 지금 보시면 돼요. 한국조선해양 관계자는 물동량 증가 그리고 운임 상승에 대한 기대감으로 컨테이너선을 포함한 다양한 선종에 걸쳐서 수주 문의가 활발하게 이어지고 있다고 하면서 기술 개발 노력을 바탕으로 수주 역량을 강화해 글로벌 시장 입지를 공고히 할 것이라고 지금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가 좀 봐야 될 것, 삼성전자 그리고 한국조선해양 이 두 회사가 지금 컨테이너선에 대해서 물량을 엄청나게 받았죠. 그러면 우리가 컨테이너선 딱 생각하면 뭐가 생각나세요? 해상 운송이 생각이 나죠. 이 해상 운송이 이제는 풀려나갈 것이고 장기적인 호황이 될 것이다 라고 예측을 해서 이렇게 계속적으로 수주가 난다라는 거죠. 작년과 같은 경우는 수주가 왜 안 됐냐? 코로나 사태를 통해서 이 해양 운송이라는 그 자체가 거의 마비가 됐고, 이 마비가 된 상황에서 이게 어려워졌지만, 이게 경제지표가 지금 코로나가 지금 사 차 발진, 유럽 같은 경우는 삼 차, 사 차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거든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지금 컨테이너선의 수주가 늘어난다라는 것은 이만큼 우리가 화물 운, 운, 운송량이 점차적으로 증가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방점을 찍겠다라고 지금 보고 있어요. 그리고 운임지수도 계속 올라가기 때문에 수익 자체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수익 자체를 굉장히 좋을 때 우리가 땡겨서 더 쓰겠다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생각을 하면 어, 장기 호황은 몇 년간 더 갈 것이다 라고 기본적으로 생각을 하면 돼요. 자, 그래서 이것이 어떤 영향으로 우리, 우리나라 조선이 지금부터 시작해서 다시 한번 퀀텀 점프를 할 수 있는 그런 시기가 되지 않았느냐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번 내용은 여기까지였고요. 저의 내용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